안녕하세요. 아코TV의 아주입니다. 자, 오늘도 오전 장세 세 종목 KG모빌리언스, 인피니티, 소마젠으로 제가 수익률 거두고 나왔고, 일단 여러분들 소마젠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입니다. 오늘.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방송을 준비한 건 한국판 그린 뉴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주 좀 안 좋은 뉴스가 많았죠. 예, 미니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서울시장 박 시장께서 자살을 하셨죠. 예, 자살하셨고, 일단 여러분들 뭐 그걸 떠나서 한국판 그린 뉴딜에서 좀 많은 거론을 했던 그 시장님이셨기 때문에 조금 충격이 많이 좀 오늘 장세에 아주 약간 소폭으로 좀 충격이 조금 있긴 있나 봐요. 아무래도 뭐 비대면 관련해서 의료로 좀 굉장히 많이 했고, 그리고 그린 뉴딜, 쉽게 말해서 뭐 땅에 뭐 그린벨트를 푸니 마니 뭐 이런 관련주들도 오늘 좀 문제가 약간 있었고, 또 오늘은 뭐 마스크가 이제 4,500만 장인가 4,500장인가 무상으로 지급한다는 기사도 있었고, 지금 오늘 장에는 뭐 역시 주식장이 열리면서 많은 이슈 뉴스가 일어났습니다. 예, 일어났고, 오늘 여러분들 그렇다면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늘 직접적으로 그린 뉴딜에 대해 추경을 발표를 하고 앞으로 계획안을 발표한다니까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한번 해볼까 해요. 짧게 여러분들, 저는요 지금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게 아무래도 코로나19 때문에 그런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추천한 종목 중에 여러분이 과거 인피니티 헬스케어도 있고, 자, 인피니티 헬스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티 헬스케어도 있고, 그리고 비트컴퓨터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관련해서 가장 핫했던 유비케어, 요렇게 세 종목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가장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게 바로 유비케어입니다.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요, 그 금요일장이 시간외로 무려 7, 8%까지 급등을 했고, 오늘장에도 여러분들 분봉 보시면 13,250원까지 올라갔네요. 13,250원 무려 몇 프로인가요? 11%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약간 흘러내리고 있네요. 2%를 흘러내렸고, 마찬가지 비트컴퓨터도 자, 시간외로 지난주 월요일이죠, 그 금요일이죠. 5% 가까이 상승했었는데 얘는 시간외만큼보다는 더 오르지 못했네요. 3.40% 고점에서 역시 마이너스대로 지금 흘러냈고, 인피니티 헬스케어도 오늘 장 초반 3.15%까지 크게 급등을 나왔지만 지금은 약간 흘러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오늘 얘를 단타를 치고 나왔는데, 일단 여러분들 그 그린 뉴딜 해서 일단 제가 왜 비대면 관련 의료 이 세 종목을 관심을 두고 있냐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코로나19가 끝나지 않았다는 것과 주요 쟁점 포인트가 두 번째는 이제는 점차적으로 사람들이 많은 접촉하는 문화보다는 이제는 5G 시대에 걸맞게끔 비대면 의료든 비대면 놀이든 뭐든 비대면으로 모든 게 할 수 있는 그런 현 시장이 왔다라는 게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이 세 종목을 먼저 말씀드리는 거고요. 말 그대로 처음부터 비대면 가장 많이 나왔던 게 바로 비대면 그 YBM이나 비대면 교육이죠. 비대면 교육과 비대면 재택근무, 비대면 의료 이 세 개가 가장 뚜렷하게 지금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세 테마가 당분간은 지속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코로나19가 점차적으로 점점 또 세계적으로 확산을 되고 있기 때문에 인피니트나 비트컴퓨터, 유비케어 이 세 종목을 제가 지금 관심을 두고 있는 거고요. 오늘 장에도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역시나 장 초반에 11%대까지 제가 급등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테마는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살아있다고 저는 봅니다. 미국에는 지금 하루 확진자가 매번 최고로 경신되고 있는 구간이고, 이웃나라 중국은 뭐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다른 질병에도 지금 굉장히 많은 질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고가 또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저는 이 세 종목 그리고 이 비대면 의료 테마가 비대면 원격 진료라고 해야 되겠죠. 계속 저는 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세 종목을 제가 오늘 짧게 토론을 준비했고요. 그렇다면 한 종목 굳이 뽑아보자면 지금 여러분들 비트컴퓨터도 제가 크게 수익을 보고 나왔고 인피니티도 소폭으로 수익률을 보고 나왔지만 오늘자에 지금 현재 대장으로 움직이고 있는 유비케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지금 장세에 대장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뭐 비트도 괜찮고 인피니트도 괜찮아요. 현재는 대장은 유비케어입니다. 자, 유비케어 뭐 차트 모두 깔끔하죠? 예, 깔끔합니다. 코로나19 저점 사태 3,030원까지 추락했던 주가는 무려 4배 가까이 13,750원까지 급등을 하고 오늘장에도 13,200원대까지 크게 고점을 향해 돌파를 하나 했는데 끝내 막판에 흘러내렸지만은 여러분들 오늘장에 뭐 한국판 그린뉴딜 비대면 의료 관련해서 비대면 원격 진료 관련해서 발표가 나온다면 또 한번 급등하지 않을까 싶고, 혹은 반대로 재료가 다 소멸해서 흘러내릴 수도 있는 부분도 참고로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저는 매수를 한다면 조금 더 기다려 보겠어요. 좀 깔아서 2분할의 관점 혹은 3분할의 관점으로 저는 매수를 해볼까 하고요. 일단 12,000원에서 1차 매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2분할 관점 11,000원에서 다시 추가 매수를 하고 만원대까지 떨어진다면 요 부분 만원대에서도 비중을 5%, 5%, 5% 이렇게 3분할의 관점으로 매수를 저는 권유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목표 주가는요, 충분히 상한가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나오지 않는다면 그래도 아직까지 비대면 의료과 원격 진료가 장기적 혹은 중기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 전고점은 이미 당연히 돌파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고 충분히 14,000원 요 부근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예, 좀 250원 남았었는데 그 한두 달 전에도 13,750원 찍었지만은 14,000원 저는 가겠다 했지만 끝내 흘러내렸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14,000원대까지는 이 테마가 지속된다면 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3분할 혹은 2분할의 관점으로 들어가시고요. 일단 매수가는요 12,000원 저는 부근 잡을까 해요. 그 다음 제가 만약에 물린다면 11,500원에 다시 매수를 하고 한 번 더 떨어진다면 만원대까지도 총 이렇게 세 분할로 제가 매수를 해볼까 합니다. 손절 라인은요, 아무래도 저는 좀 테마가 좀 길 것 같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그냥 그래도 떨어진다, 저는 9,000원 요 라인을 잡아볼까 합니다. 아셨죠? 비중 물량은 여러분들 5%씩 들어가는 게 가장 저는 현실적으로 좋다고 봅니다. 저는 이걸 그 손절 라인을 왜 크게 잡냐면 아무래도 여러분들 코로나가 종식될 것 같지가 않아요. 치료제가 나오니 많이 하는데도 솔직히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완벽하게 치료제가 뭐 페니실린처럼 그런 <laughs> 치료제가 아직까지 저는 나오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전장 제가 소마젠 그 신규 상장주로 크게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아이고, 안 팔았으면 1,000원 더 먹는 건데 1,000원만 더 먹어도 무려 10% 더 먹는 건데, 일단 여러분들 그 신규 상장주에서 여러분들 제가 짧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신규 상장주 중에서 SK바이오팜이란 걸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올해 최고의 이슈 중에 하나죠. 공모가 4에서 5만원짜리 주가가 무려 26만 9천원대까지 2분까지 급등하면서 공모가 대비해서 무려 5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그런데 공모주 1억을 공모했을 경우 한 300만원 정도밖에 못 샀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렇다면 소액분들은 사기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상한가에 올라타는 거 어떠냐라는 질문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첫날에 상한가를 간다면 상한가를 매수가 된다면 기적이겠지만 매수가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매수가 된다면 이날 상한가에 매수를 한다 했더라도 2배 가까이 수익률이 올랐어요. 그렇다면 SK바이오팜처럼 오늘자에는 소마젠이 상장을 했잖아요.
이 소마젠을 또 오늘 상한가에 올라타는 거 어떠냐. 여러분들 SK바이오팜처럼 크게 이슈 나는 건 장 시작과 당시에 문을 닫지만은 소마젠 같은 경우는 오늘 시작가가 그냥 11,000원대 상한가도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저가 떨어졌어요. 6%까지. 그렇다면 이 부분에 매수하는 거 어떠냐. 여러분들 저는 정말 괜찮다고 보는 게, 제가 오늘 소마젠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으로 오늘 추천주로도 들고 올까 했는데 일단 제가 계좌를 열면서 우리 오늘 들어오신 분들과 크게 수익률 보고 나왔지만은 일단 여러분들 신규 상장주들은요 그날 상황을 보고 들어가 보는 거 괜찮습니다. 10개 중에 7개는요 성공한다는 불문도 있기 때문에, 불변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성공률이 70%잖아요. 그럼 충분히 단타성으로 혹은 뭐 중기성으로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봐요. 오늘 장에도 보십시오. 오늘 분봉 보도록 할게요. 소마젠 분봉을 보시면 자, 시작과 동시에 크게 하락을 했어요. 요 부분이죠. 예, 크게 하락했는데 제가 12,000원대 부근 요 부분에 들어가서 제가 요 부분에 매도를 쳤거든요. 이거 보십시오. 한 2, 3분 혹은 5분 정도만 지켜보다가 진입하는 거 괜찮다고 보여요. 결국에 지금 상한가를 들어갔잖아요. 내일장에도 지금 상한가 들어갈 가능성도 높아요. 잔량이 뭐 100만 주 정도 쌓인다면. 그렇다면 신규 상장주는요 항상 네이버 검색창이나 어디 포털 검색창에 신규 상장 IPO라고 치면 신규 상장 일정이 나옵니다. 만약에 그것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저한테 쪽지나 유튜브 통해서 쪽지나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친절하게 무료 방송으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모르시면 질문하세요. 모르는 건 죄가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저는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며 VIP 방송이 따로 부르는 거 사연을 듣고 제가 안타까우신 분들을 통해서 제가 1대1로 리딩을 해준다는 뜻이에요. 혹은 뭐 5대1, 10대1까지도. 저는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으며 저는 무료로 여러분들과 토론하는 방이지 이걸 추천해서 금전을 받고 이거 올라간다 이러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그냥 이 종목을 산다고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을 드리는 거지 사고 안 사고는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참고 바랍니다. 자, 오늘 오후장에도 슈팅 종목으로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 오후장에도 나중에 뵙도록 할게요.